영적 부흥으로 민족의 동반자 되게 하소서. 우리 교회 표이죠. 왜 영적 부흥이 필요할까? 세상의 많은 문제의 시작은 영적인 것에서부터 시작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문제는 눈에 보이는 것에서부터 시작되는 게 아닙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것에서부터 문제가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영적인 문제가 해결이 되고 저와 여러분의 그 영이 해결이 되면 많은 문제가 저절로 해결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영적 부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금년 한 해 저와 여, 여러분의 영이 다시 살아나는 영적 부흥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금년 한 해에 우리 가정이 영적으로 다시 살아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가 다시 살아나는 영적인 부흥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영적 부흥은 언제 시작이 되느냐? 기도할 때 시작됩니다. 사무엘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무엘의 지도로 인도로 미스바라고 하는 곳에 모여서 기도했어요. 그 기도가 왜 중요하냐? 사무엘 윗시대가 사사시대인데 사사시대 한마디로 정의하면 사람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막 살았거든요. 하나님 뜻과 벗어나서 살았는데 사무엘이 백성들 모아놓고 기도했어요. 어떤 일이 벌어졌느냐? 사사시대부터 이어져 내려왔던 죄악의 사슬이 끊어졌어요. 그리고 사무엘 그 기도를 시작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새로운 시대, 새로운 영적 시대로 나아가게 되었습니다. 기도는 그 전에 이어졌던 죄악의 사슬을 끊는 능력이 있어요. 그래서 기도하셔야 돼요. 십칠 세기의 말에 미국 영적 부흥을 조나단 에드워드랑 조지 휘필드라고 하는 이 두 목사님이 이끌었어요. 여러분, 미국이라고 하는 나라가 청교도가 세운 나라인데 이 청교도가 말이 좋아 청교도지 영국에서 쫓겨난 사람들이에요. 적응하지 못하고 결국 본토인 영국, 조국인 영국에서 쫓겨나다시피 그렇게 미국으로 떠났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 청교도들 마음속에는, 미국 사람들 마음속에는 늘 영국에 대한 패배의식과 피해의식이 자리 잡고 있었어요. 여러분, 피해의식 있으면, 패배의식 있으면요, 아무 일도 못해요. 하는 것마다 안 돼요. 왜요? 마음이 그래요. 이렇게 패배의식, 피해의식에 사로잡혀 있던, 그래서 점점 나태하고 점점 될 대로 되라 방탕하게 삶을 살아가고 있는 이 미국 땅에 미국 백성들을 바라보면서 조지 휘필드랑 조나단 에드워드가 이것은 영적인 문제다.
영적으로 부흥하고 기도함으로 깨어 있어야 이 문제가 해결될 수 있다라고 생각해서 부흥운동을 일으켰어요. 이 부흥운동이 미국 전역을 이렇게 휩싸이게 됐는데 결국 이슬 그 미국 사람들이 패배의식에서 벗어나게 되었고요. 새로운 삶을 살아갈 새 힘을 얻게 되었습니다. 가장 변화가 일어난 것이 교육입니다. 자기 자녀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전할, 제대로 가르쳐야 할 책임을 느끼고 하나님 말씀을 제대로 가르칠 학교를 세우자. 그래서 세웠던 학교가 있는데 그게 프린스턴 신학교고요. 프린스턴 학교고요. 다트머스. 요즘 미국에서 가장 뭐 이렇게 잘 나간다고 하는 아이비리그 학교들이 이때 영적 부흥의 결과로 세워진 학교입니다. 이런 학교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훈련받았던 자녀들이 먼 훗날 미국의 독립을 이끄는 그런 주역들이 된 것은 여러분 우연이 아닙니다. 우리나라가 백 년 전에 삼일 운동을 이끌었는데 그 운동의 그 주역으로 섰던 젊은 학생들이 다 어디 사람입니까? 다 기독교인이에요. 다 학교에서 복음을 통해서 말씀을 배웠던 젊은이들이 나라를 사랑하는 뜨거운 마음으로 기도하면서 그 운동에 동참한 거예요. 그게 우연이 아닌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영적인 부흥을 갈망하는 사람을 지금도 찾고 계셔요. 능력이 부족하다고 주저앉아 있지 마십시오. 능력 부족해도 하나님 내 부족함을 하나님 성령으로 채워주시옵소서 기도하는 사람을 하나님이 붙드시고요. 그 사람을 통해서 그 사람이 부흥의 일꾼이 되는 거예요. 지식이 부족하다고 지혜가 부족하다고 주저앉아 있지 마십시오. 하나님, 저는 지식도 없어요. 저는 지혜가 부족합니다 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지혜를 간구하는 그 사람을 하나님이 오늘도 찾고 계십니다. 기도함으로 영적 부흥의 도구로 귀하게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한 번 사는 인생이잖아요. 예수님께 쓰임받고 우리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예수님 삼십 년, 오십 년 믿었다고 하면서도 오랫동안 예수 믿었어도 예수님 앞에 주님을 위해서 제대로 한번 헌신해 보지 못하고 주님을 위해서 한 번도 쓰임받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 서시면 되겠습니까? 여러분이 나중에 하나님 반드시 만나게 될 터인데 심판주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반드시 물으시는 질문이 있어요. 무슨 질문이냐? 내가 너를 세상에서 칠십오 년 동안, 팔십 년 동안, 구십 년 동안, 육십 년 동안 살게 했는데 너 육십 년 동안, 칠십 년 동안 뭐 하다 왔느냐? 물으십니다. 뭐라고 대답하시겠어요?
여러분, 우리 인생은요, 너 뭐하다 내 앞에 왔느냐라고 물으시는 하나님의 물음에 그 대답을 준비하는 삶을 살아가는 게 신앙생활이에요. 신앙생활 잘한다고 하는 뜻은요, 하나님이 물으시는 그 질문에 대답할 준비를 잘하는 삶이 신앙생활 잘하는 사람이죠. 뭐하다 왔느냐? 돈 쫓다가 왔어요. 뭐하다 왔느냐? 세상 향락 쫓다 왔어요. 그렇게 대답하시면 안 됩니다. 영적 부흥이 왜 중요하냐? 저와 여러분이 영적 부흥으로 거듭나지 않으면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드리는 대답이 똑같아요. 세상 사람과 다를 게 없다는 거죠. 뭐 하다 왔느냐? 돈 쫓다 왔어요. 명예 쫓다 왔습니다. 세상 권력 쫓다가 왔습니다. 그게 우리 대답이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렇게 대답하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기도함으로 영적 부흥을 이루셔야 되는 거죠. 우리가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고 영적으로 부흥하지 않으면 저와 여러분 세상 사람과 똑같이 세상에 헛된 것 쫓다가 이 생명 다 맞춰 하나님 앞에 서게 된다는 거죠. 우리의 대답이 세상 사람과 대답이 다르기 위해서라도 저와 여러분이 영적 부흥을 이루셔야 합니다. 영적 부흥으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 기뻐하시는 대답을 드릴 수 있는 복 있는 삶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새벽을 깨우셔야 하죠. 기도할 시간이 없으시다고 이야기하지 마시고 새벽을 깨우십시오. 하루의 시작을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으로 시작하는 게 가장 인생을 복되게 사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이 주위에 사시는 분들 참 복 있는 분들이에요. 여러분, 이 교회 앞을 지나가시다가 그냥 지나가지 마십시오. 들어오세요. 여러분 집이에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입니다. 주님 그렇게 말씀하셨으니까 들어오세요. 들어오셔서 이 자리에 잠깐이라도 앉았다가 가세요. 기도할 게 없어요. 기도할 게 없으면 그냥 앉았다 가세요. 부모님들은요, 자녀들이 부모님 찾아와서 아무 말 하지 않고 그냥 부모님 앞에 잠시 앉았다 가는 것도 굉장히 기뻐하셔요. 오셔서 무슨 맛있는 거 사주고 오셔서 무슨 말을 많이 해서 기뻐하시는 게 아닙니다. 그저 부모님은 자녀들 얼굴 보는 자체가 기쁨인 것처럼 우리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이 이 자리에 오셔서 앉았다가만 가셔도 여러분 기뻐하셔요. 기도할 게 없습니까? 제가 기도 제목 가르쳐 드릴게요. 뭐라고 기도하시냐? 하나님, 저 왔습니다. 그러고 가세요.
제가 천구백팔십 년부터 팔십 년대 초반부터 제가 큐티 생명의 삶으로 이렇게 묵상을 하기 시작했는데, 제가 사십 년 묵상하면서 지금까지 기억에 남는 예화가 한 가지가 있는데, 짐이라고 하는 사람 이야기예요. 제가 예전에도 한번 설교했어요. 이 사람은 세일즈맨이었대요. 이리저리 이 동네 저 동네 물건을 팔러, 팔러 다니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늘 시간이 부족했고 늘 바빴어요. 그런데 이 짐이라고 하는 사람이 잘한 게 한 가지 있는데 뭐냐? 출근할 때 교회에 잠깐 들리는 거예요. 교회에 들어가서 자리에 앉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짐 왔어요. 그리고 일어납니다. 그리고 물건을 팔러 가는 거죠. 그분이 드린 기도는 하나님, 짐 왔어요. 내가 여기 왔습니다. 그 기도죠. 세월이 흘렀어요. 짐이라고 하는 사람이 나이가 많이 늙고 늙고 아파서 이젠 병원에 입원하게 됐는데, 여러분, 이 매일매일 그 짐이 누워있는 병실에 예수님이 찾아오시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이 짐한테 이렇게 얘기했답니다. 짐, 내가 왔단다. 네가 바쁠 때 나를 찾아와서 이제는 네가 오지 못해서 내가 너를 찾아왔단다. 그렇게 이야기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시간이 되시는 대로 이 주위에 있는 분들은 여러분 섬기시는 교회로 오셔서 앉았다가 가세요. 여기 살지 않아서 멀리 사시는 분들은 제주도에 오백 개 교회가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 주위에 가까운 교회가 있을 겁니다. 여러분 지날 때 시간이 되실 때, 아니 시간이 없더라도 잠깐 앉았다, 하나님 제가 주님 앞에 왔다 갑니다. 그렇게 인사라도 하고 가십시오. 하나님을 가까이 할 때 영적 부흥이 일어나고요, 주님을 가까이 할 때 저와 여러분의 생명이 다시 살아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멀리하고 교회를 멀리해서 그 영이 살아나는 법이 없습니다. 가까이 할 때 하나님이 우리의 영을 다시 소생시켜 주십니다. 금년에는 기도로, 금년에는 하나님을 가까이 함으로 저와 여러분의 영이 부흥의 역사를 경험하는 한 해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민족의 그리고 우리 이웃의 동반자가 되셔야 합니다. 누가 우리의 이웃입니까? 누가복음 십오 장에 보면 우리 서기관이 예수님께 묻죠. 그러면 누가 우리의 이웃입니까? 그러자 예수님이 대답하시죠. 너를 필요로 하는 사람이 너의 이웃이다. 우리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그 사람이 우리의 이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동반자가 되어 주신 것처럼 오늘 하나님께서는 저와 우리 모든 사람들이 우리를 필요로 하는 사람과 함께하는 동반자가 되시기를 원하는 거죠. 동반자는요, 좋은 길만 함께 걸어가는 사람이 아닙니다. 동반자는 좋은 일만 함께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때로는 힘든 길, 때로는 어려운 길을 함께 걸어가는 사람이 진정한 동반자예요. 하나님, 예수님, 하나님께서는요, 저와 여러분이 형통하고 잘 될 때에만 우리 옆에 계시는 분이 아닙니다. 시편 이십삼 편 사 절에 뭐라고 기록되어 있느냐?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걸어갈지라도 주께서 나와 함께 걸어가는 동반자가 되어 주셨다. 주님은요, 저와 여러분이 힘들 때 그곳에 말없이 저와 여러분의 동반자가 되어 주시는 분이에요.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 앞에 큰 소리 쳤잖아요. 예수님, 그런 일은 없겠지만 혹시 예수님이 가장 힘들고 어려운 일 당할 때 다른 사람 다 주님 버려도 나만은 끝까지 주님과 함께하는 동반자가 되겠습니다. 그렇게 큰 소리 쳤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로마 병정에게 잡힐 때 예수님 제자들이요, 예수님 다 버리고 도망갔어요. 예수님 가장 힘들 때 예수님 옆에서 예수님 동반자가 되어 주셨던 제자가 한 사람도 없었어요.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인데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임마누엘이 왜 중요하냐? 임마누엘이죠. 세상 끝날까지 예수님께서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는 동반자가 되시겠다는 약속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의 동반자셔요. 저와 여러분이 이 다음에 하나님 앞에 서게 될 때 우리의 동반자로서 우리 옆에 하나님 앞에 서 계실 동반자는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남편이 동반자가 아닙니다. 아내가 동반자 될 수 없어요. 여러분, 부모님이 동반자가 되지 못합니다. 그리고 자녀가 동반자가 될 수 없어요. 여러분, 오직 예수님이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서게 될 때 우리 옆에 계실 유일한 동반자십니다.
탈무드에 보면 동반자에 대한 이야기가 있어요. 어떤 사람이 다시는 돌아오지 못할 먼 길을 떠나게 되었답니다. 너무나 먼 길이기 때문에 함께 갈 동반자, 함께 그 길을 걸어갈 그 친구, 동반자를 찾고 있었는데, 그래서 살았을, 자기가 같이 있을 때 자기랑 가장 가깝고 늘 곁에 있었던 단짝 친구를 찾아가서 부탁을 했답니다. 예, 친구야, 내가 지금 먼 길 가는데 너 나랑 함께 그 길 같이 가려, 갈래? 아, 그랬더니 그렇게 평생 단짝 친구였던 그 친구가 얼굴색이 싹 변하더니 미안해, 못 가, 잘 가라 하고 문전박대를 하더래요. 너무나 실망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엔 두 번째 친구인데 첫 번째 친구보단 친하지 않지만 그래도 가깝게 지냈던 친구를 찾아가서 부탁을 했습니다. 친구야, 내가 먼 길 떠나는데 너 나랑 같이 가줄 수 있니? 그랬더니 그 친구가 내가 끝까지는 못 가고 마을 입구까지만 배웅해 줄게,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 너무 실망했어요. 마지막으로 다른 사람을 찾아갔는데 기대를 안 합니다. 왜냐하면 이 사람은 별로 친하지도 않았어요. 그냥 얼굴만 알고 대면 대면 지냈던 친구인데 혹시나 하는, 기대는 하지 않았지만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그 친구 문을 두드려서 친구야, 내가 먼 길 떠나는데 혹시 나랑 같이 길을 갈 수 있겠니? 기대 안 하고 물어봤는데 그 친구가 그래? 같이 가자 하고 길을 가더라는 거예요. 그 밑에 답이 있어요. 살면서 우리와 가장 가깝게 했던 단짝 친구지만 먼 길 갈 때 조금도 우리와 같이 갈 수 없다고 이야기했던 그 친한 친구가 누구냐? 돈이라는 거예요. 돈. 우리가 이 세상 살면서 가장 가까운 게 뭐냐? 돈이죠. 이 주위에 여러분, 제 집사람도 내 옆에 같이 있지 않지만 내 뒷주머니에 지갑이 있는데 여기 돈이 있어요. 돈은 여러분 살면서 여러분과 늘 가까이 있고요. 여러분 살면서 여러분 늘 가까이 하려고 노력했던 친구가 돈이죠. 그런데 이 돈은 여러분 살 때만, 살아갈 때만 필요하지, 이 돈은 여러분이 이 세상을 떠나 하나님 앞에 갈 때 여러분과 동반자가 될 수는 없다는 거예요. 제가 장례예식을 많이 치렀는데 여러분 장례예식 치르며 이 시신을 깨끗하게 씻어서 입관하는 관에 이렇게 눕히는 입관 예배를 드리는데, 여러분 사람이 돌아가면은요 제일 먼저 뭘 하느냐? 시신 닦으면서 반지 빼죠, 시계 빼죠, 몸에 있는 귀중품들 돈 다 빼더라고요. 살아갈 때는 가장 중요한 친구인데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날 때 가장 먼저 몸에서 떨어져 나가는 친구가 물질이에요. 물질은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가는데 동반자가 될 수는 없어요.
두 번째 친구, 가깝게 지냈던 친구, 마을 입구까지만 배웅했던 친구는 가족이랑 친구죠. 친구와 가족은 장례식까지는 옵니다. 묘지까지는 따라옵니다. 그러나 아무리 친한 가족도 남편도 아내도 자녀도 부모님도 그 어떤 누구도 묘지까지만 따라올 수 있지 그 너머 우리의 동반자가 될 수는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세상 살 때는 친하게 지내지 않았지만 끝까지 우리의 동반자가 되었던 친구는 믿음이죠. 이 세상 살 때는 믿음이 별로 중요하게 여기지 않습니다. 이 세상 살 때 가장 귀한 건 돈이라고 생각하죠. 돈을 쫓아다니는 사람은 있지만 믿음을 쫓아다니는 사람은 없습니다. 돈 쫓아다니듯 믿음 따라다니는 사람은 참 보기 힘듭니다. 그런데 하나님 나라 가게 될 때 우리 동반자가 되어서 끝까지 하나님 앞에 우리와 함께 가는 것은 믿음입니다. 믿음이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동반자예요. 많은 사람이 살면서 인생의 동반자로 돈을 택하죠. 압니다. 돈 없으면 참 힘들더라고요. 돈 없으면 남한테 무시당하고, 돈 없으면 나한테 멸시받고, 돈 없으면 좋은 대접 받지 못해요. 이 세상 살면서 여러분 복 받아서 돈 많이 벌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기억하셔야 할 것은 물질은 우리가 이 세상에 살 때만 필요한 겁니다. 물질은 더 이상 하나님 나라로 갈 때 우리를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동반자가 되지는 못합니다. 문제는 저와 여러분이 이 세상만 살고 끝나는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는 이 세상 마치면 가야 할 영원한 하나님 나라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가야 할 영원한 하나님 나라까지 저와 여러분을 인도할 동반자가 있는데 그게 누구냐는 거지요. 예수님이죠. 그리고 믿음입니다. 그래서 믿음이 중요하고 예수님이 중요합니다. 믿음이 없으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어요. 예수님이 도와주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에 갈 수가 없습니다. 사탄이 하는 일이 뭐냐? 저와 여러분으로 하여금 하나님 나라 들어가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게 사탄의 임무인데, 그래서 사탄이 뭐라고 우리를 유혹하느냐? 믿음이 없다 된다는 거죠. 이 세상에 살 때 돈이 최고라고 이야기하죠. 이 세상은 하나님 나라는 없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게 그게 인생의 목표라고 우리를 유혹합니다. 많은 사람이 사탄의 유혹에 속아서 물질을 중요하게 여기지만 믿음을 중요하게 여기지 않습니다. 심지어 물질 더 얻기 위해서 믿음까지 포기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기억하십시오. 하나님 나라까지 우리의 동반자가 될 것은 믿음입니다.
예수님입니다. 그래서 심판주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찾으시는 것도 돈도 아니고 학력도 아니고 명예도 아니고 부귀도 아니고 오직 믿음입니다. 믿음을 여러분의 동반자로, 주님을 여러분의 동반자로 삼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금년에는 영적 부흥으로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회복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믿음은요, 하루아침에 준비되는 게 아닙니다. 오늘 믿음 없는 사람이 내일 갑자기 믿음이 생기는 게 아닙니다. 제대로 된 성숙한 믿음을 갖기 위해서는 아주 오랜 시간 준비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부터 준비를 하셔야 합니다. 내일 준비한다고 하면 늦습니다. 여러분, 연세 많이 드신 분들 노후에 쓸 연금 준비하는데 연금 언제부터 준비하나요? 육십 넘어서 연금 준비하는 사람 봤습니까? 없습니다. 연금도 젊었을 적부터 미리미리 준비하는 게 노후에 필요한 연금인 것처럼 믿음도 하나님 나라 가기 전에 준비하는 게 아닙니다. 바로 지금부터 한 살이라도 젊었을 적부터 미리미리 준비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지금이 중요해요. 내일부터 준비한다고 하시면 안 되고 내년부터 다시 정식으로 준비하시면 안 되고 바로 지금부터 저와 여러분이 믿음을 동반자로 삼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지혜가 뭡니까? 지혜는 우리의 참 동반자가 누군가를 깨닫는 게 지혜입니다. 물질이 아닙니다. 명예도 아닙니다. 여러분, 끝까지 우리와 하나님 나라 갈 때까지 우리를 우리와 동행할 동반자는 예수님이십니다. 그리고 믿음입니다. 주님을 향한 이 믿음 끝까지 잘 붙들어서 주님 앞에 갈 때 잘했다 칭찬 듣는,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 칭찬 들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영적 부흥으로 우리의 영이 다시 살아나 우리의 눈이 떠져서 우리 인생의 참 동반자가 누구인가를 깨닫는 지혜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끝까지 우리와 함께할 우리의 믿음의 동반자는 주님이십니다. 주님 붙잡고 가게 도와 주시옵소서. 주님 손 놓치지 않도록 우리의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의 믿음입니다. 하나님 에서처럼 그 믿음 저버리기 위하여, 팥죽 한 그릇 얻기 위하여, 세상 것 얻기 위하여 믿음 저버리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조금 더 많은 물질 가지기 위해서 예수님 팔아버린 유다의 선택을 하지 않도록 우리에게 믿음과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영적인 부흥으로 다시 한번 우리의 믿음이 회복되어 주님 나라 가기 위한 믿음의 준비를 하게 도와주시고, 뭐하다 왔느냐고 주님 물으실 때 주님 믿음 생활 하다 왔습니다라고 대답할 수 있는 저희들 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